오늘 나갈 게 비트 배열을 이용하여 마스킹 해보기, 그리고 다중 flag 및 다중 count, 그리고 base index랑 offset index의 개념에 대해 좀 설명을 해볼 거고 문제도 풀어볼 겁니다. 자, 그리고 함수 누적해서 해주는 뭐 getSum 함수도 한번 만들어 보고, 그리고 같은지 안 같은지 요 함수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렇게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비트 배열이란 뭐냐? 우리가 만약에 팔이라는 숫자를 이진수로 저장을 하게 되면 요게 아마 <clears throat> 일, 영, 영, 영일 거예요. 어. 요거 이진수 기억나시죠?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이의 삼 승. 맞나? 어, 이의 영 승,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이의 삼 승에서 우리가 팔이라는 숫자를 이진수로 표현하면 일, 영, 영, 영이 되죠. 음.
네.
이런 비트 단위로 들어있는 배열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섯 개 정도만 해서 해볼게요. 일, 영, 일, 일, 영, 일 요렇게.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써야 될 배열, 예를 들어서 요렇게 여섯 개짜리 오, 일, 이, 육, 칠, 사. 자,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있으면 뭘 해볼 거냐면요. 자, 지금 이 위쪽 배열 요렇게 만들고요. 자, 오, 일, 이, 육, 칠, 사가 있는 거죠. 그리고 밑에 비트 단위 뭐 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키. 음, 열쇠 같은 거. 그래서 똑같이 여섯 개. 여기에 일, 영, 일, 일, 영, 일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얘를 마스킹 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일인 부분만, 일이죠? 일이죠? 여기도 일이고요. 여기도 일입니다. 일인 부분만 우리가 데이터를 뽑아와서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 오, 이, 육, 여기 영, 영 들어가겠죠? 사. 이렇게 해서 여기 일인 부분하고 마스킹 돼 있는 부분의 데이터만 우리가 뽑아서 다른 배열에다 이렇게 넘기는 거, 요걸 한번 해볼 건데요. 음. 그래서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왜 한 번은 해보냐? 아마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밍을 하면서는 거의 요거를 우리가 쓸 일은 없겠지만요. 서버 같은 경우에는 그 데이터 하나하나를 이렇게 보내는데 비용이 들어가게 돼요. 이게 많아지면. 그래서 비트 단위로 뽑아서 쓰던가 이런 작업들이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우리 비트 연산자라고 해서 옛날에 요거 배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안 배웠나 아직? 음, 아무튼 비트 연산자, 연산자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하기 때문에 그냥 배열을 이용해서 비슷하게 한번 표현만 해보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또 활용하는 분야가 하나 있다면은 요거를 만약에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잘 보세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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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일 이렇게가 있습니다. 아무, 아무거나 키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키. 자, 영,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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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자, 이게 우리 이제 암호를 풀 수 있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자, and 연산자라고 기억 아시나요? 음.
음.
일하고 영이 있으면 and 연산자는요. 결과가 몇이 나오죠?
영.
영이 나오고요. 일, 일은요?
일.
일이 나오고 영, 영도
영.
일.
아, 일.
일이죠?
아,
어.
네.
네.
아, 맞나? 이거 확인해 봐야 돼. 저도 <laughs> 오랜만에 봐서
음.
<laughs> 영 영이다.
기억이 안 납니다.
영이요, 영.
아, 영이죠?
네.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논리연산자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음.
음, 그래서 영, 영이면 and는 영. 둘 다 일일 때만 일이고, or는 둘 중에 하나라도 일이면
음.
일이요.
일.
일. 엑스오어는요? 둘이 달라야 일이죠.
음. 일이.
어. 자, 그럼 얘를 우리가 엑스오어 연산자로 해보자는 거예요. 엑스오어. 여기 다르죠? 여기 몇이에요? 일. 다르죠?
네.
일. 그리고 같죠? 영.
영.
일, 일, 영. 이렇게 되죠.
영.
음. 그럼 데이터를 이렇게 키 같은 걸 하나 만들어서 엑스오어 연산자를 거쳐놓은 데이터를 실제 이제 저장을 해놓는 거야. 뭐 하드디스크든 어디든 데이터를 저장하실 때. 어, 그럼 이렇게 저장해놓은 이유는 간단하죠. 왜일까요?
아, 어, 암호화.
왜 데이터를 바꿔서, 그렇죠. 어, 암호화 시키는 겁니다. 혹여나 뭐, 뭐 그럴 일 없겠지만 그 사람이 우리 프로그램을 강제로 뜯어가지고 어 여기 이거 돈 있는 값 같은데 숫자를 알고 바꿀 수 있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 키를 모르는 상태라면 그 숫자가 이 상태로 있다고 하면 이게 무슨 값인지 예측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엑스오어를 하시면 암호화에서 바꿔놓은 값에다가 다시 이 값, 요거죠? 음, 요거를 다시 엑스오어를 합니다. 다르죠?
네.
몇이죠? 일.
일.
다르니까 일.
일.
다르니까 일. 같으니까 영, 영, 일. 무슨 값이 나왔죠? 처음에 만들어졌던 요거랑
당연히 키가. 네.
여기 요거랑 데이터랑 같아 버리죠.
네. 가
네.
음.
네.
그래서 요걸 이제 각 회사에 있는 요 키를 알아내면 우리가 해킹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어, 서버에 있는 데이터조차도. 물론 이제 접근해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문제겠지만 사실 이메일 같은 거 스팸 넣어서 그 랜섬웨어 <laughs> 이렇게 해놓으면은 다 걸리긴 하잖아요.
네.
어. 그래서 키를 이제 이게 암호화에서도 좀 많이 쓰입니다.
음.
어, 한 번 정도 이제 이런 걸 우리가 한번 해보는 거죠. 음. 여섯 개. 그리고 요 size t는 뭐냐? 에프 십이 한번 들어가 보시면, 자, 앞에 보니까 뭐예요? unsigned int.
인.
int.
자, unsigned int면 int인데 음수가 존재하지 않는 int죠.
네.
양수만 있는 애죠.
네.
근데 우리 일상생활에서 쓰는 사이즈란 말은 양수가 존, 음수가 존재하나요?
아니요.
어, 존재하지 않죠?
네.
그래서 얘네가 이름을 이렇게 바꿔놓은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앞에 typedef란 뭐냐? 내가 이 자료형의 이름을 이 뒤쪽으로 바꿀게. 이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로 돌아가요? 가까이 가보면 unsigned int 육십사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기본적으로 이제 C plus plus에서 만들어 놓은 자료형이고요. 우리는 그냥 갖다 쓸 거고. 자, 만에 하나의 마스크에 i 값이 일이면 배열 하나 더 만들어주면 되죠?
네.
result i에는 vect의 i 이렇게 넣어주면 끝나죠. 음, 되게 단순하죠.
음,
뭐 따로 실행시켜 보진 않을게요. 너무 코드가 단순해서. 어. 자, 그 다음에 다중 카운트. 예를 들어서 우리 앞전에 문제에서 뭐 flag랑 count랑 이런 거 많이 풀어봤죠.
네.
자, 요렇게 요렇게 있고 숫자를 하나만 찾았을 겁니다, 앞전에는. 근데 내가 찾아야 되는 숫자가 여러 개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일, 이, 삼, 세 개의 숫자를 찾아야 돼요. 자, 그러면 for문 돌면서, 그죠? 근데 이중 for문 돌아야겠죠? 몇 번? 내가 찾을 숫자만큼. 그리고 이쪽에서는 배열의 크기만큼. 자, 카운트 요거 영 만들어 줍시다. 올 때마다. 그래서 if arr의 i가 find의 x랑 같았을 때 여기 y죠? 숫자를 찾는 거죠. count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죠? 간단하죠? 여기서 이제 출력해 주시면 음, 해당 숫자 세 개가 나오겠죠.
네.
음, 이렇게 뭐 다중 카운트도 써볼 수 있고 다중 flag도 뭐 비슷하죠. 어. 이게 이제 뭘로만 바뀌면 됩니까? 내가 얘가 다 있는지 없는지
확인.
어. 그냥 뿔뿔 해주고, 자, 뿔뿔 해주고, 뿔뿔 할 것도 없죠. 일 넣어주고, 하나라도 있으면 어차피 있으니까 뒤에 더 이상 볼 거 없잖아요.
음,
빠져나와주고, 그리고 flag 이용해서 if문 일이면 찾았다. 그쵸?
네.
어떤 숫자? 요 숫자죠? 요 숫자 찾았다. 이렇게. 없으면요? 요 숫자
못 찾았다.
못 찾았다.
음.
요렇게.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얘가 여러 개를 찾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for문 안에서 뭔가 돌고 이런 게 복잡해졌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함수를 좀 활용해 볼 수 있겠죠? 이것도 함수를 한번 바꿔서 묶어 보겠습니다. void, 아, int, 뭐 이런 이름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존재하냐 안 존재하냐. 그래서 뭐 이거 배열로 빼놓으면 전역 전역 배열로 빼놓으면 이제 계산하기 편하겠죠.
음.
그래서 마찬가지로 for문 돌면서 이렇게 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돌면서 뭐 있으면 return 일, 없으면 return 영. 그리고 여기에다가 입력받는 숫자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돌 때 이렇게 돌 게 아니라 flag는 is exist 해주고 요 숫자 찾을 거야 하고 넣어주면 되죠. 그럼 내부에서 결과 반환해 줄 거고 그거 받아서 그냥 출력해주면 코드가 좀 더 간결해지죠.
네.
음. 그래서 이제부터는 문제를 푸실 때 저희가 이제 자료구조 들어가잖아요. 될 수 있으면 메인 함수 내에 이렇게 막 다 넣지 마시고 이것 따로 함수 한번 쪼개 보시고 음. 요것도 함수 우리가 한번 쪼갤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void print 결과 result, 그쵸? 그럼 여기에다가 우리가 flag 넣어주면 자, 무슨 숫자도 하나 인자 하나 더 들어가면 되겠다. int num, 나 이 숫자 찾았다 못 찾았다 할 수 있죠.
네.
그럼 이것도 함수를 이렇게 조금 표현해 주시면 이거 넣고 flag 넣고. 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여기서 뭐 또 맞 출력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음.
네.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에프 십일 들어가서 보면 되고, 그 다음 반복될 때는 잘 돌아가는 거 우리가 확인했으면 그냥 여기서 바로 에프 십으로 넘어가 버리면 시간도 많이 아낄 수 있죠. 음. 그래서 문제를 푸실 때 될 수 있으면 함수를 한번 쪼갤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쪼개 보세요. 십칠 레벨은. 음. 그래서 십칠 레벨은요. 레벨 십칠은 모든 문제를 내가 쪼갤 수 있을 때까지 함수로 바꿔서 풀어주시면 된다. 어, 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네. 그래서 함수 연습하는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요 base index offset은 뭐냐? 이거 이제 그냥 개발자들끼리 쓰는 말입니다. 말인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배열이 있다고 할게요. 또 A, B, C, D, E, F, G, H. 자, 이렇게 있고, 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인덱스를 다 써놓을까요? 자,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이죠? 음.
네.
내 베이스가 이 번이에요, 이 번. 그리고 offset은 뭐냐? 여기서부터 얼만큼 떨어져 있냐는 거야. 내가 지금 이 번이 베이스인데 offset이 뭐 삼이다. 그럼 어딜까요? 하나, 둘, 셋 해서 오 번이 되겠죠. 음.
음.
근데 offset이 삼이 아니고 마이너스 일이면요. 이렇게 가서 요게 되겠죠. 어, 이해되시나요?
네.
어, 되게 단순한 개념이죠. 그래서 이차원 배열로 조금 바꿔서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거 이제 해볼 수가 있게 돼요. 자, 내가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 어. 그럼 나의 기준으로 왼쪽은 몇이죠? 왼쪽은
일.
어, 이 일일 거고, 그쵸?
아, 일. 네.
여기는 일 이일 거고, 그리고 이 삼, 아래는 뭐 삼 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거 이제 절대좌표인 거고, 정확히는 여기 이 이에서 왼쪽은요 x만 일 빼줄 거고, 그쵸? 마이너스 일, 영. 오른쪽은요 뭐 플러스 일, 영. 그쵸? x, y의 증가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위쪽은 반대로 가면 되죠. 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좀 표현이 가능해져요. 그냥 용어를 이렇게 좀 명, 명확히 우리가 구분해 놓으면. 그래서 뭐 이런 개념입니다. 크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고 굳이 이제 우리가 코드를 한번 표현을 어, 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요거 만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서 요렇게 생긴 배열이 있습니다. 자, 구, 사, 삼, 오, 일, 칠, 오, 육, 팔, 이. 자, 요 숫자를 전부 더해서 결과를 출력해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아, 이렇게 만들지 말고 음, 여기에 우리가 인덱스 하나 넣어 봅시다. 그러면은 영, 일, 이죠. 이.
네.
그러면 이부터 뒤에 아홉 번째까지 전부 출력. 그쵸? 그럼 일단 이거 함수에다가 배열 받아야 되니까, 자, 요 함수 어떻게 선언하죠? 결과 일단 리턴 해줘야 되니까 int형일 거고, 그리고 결과 더 이름 써주고 우리가 배열 넘겨줘야죠.
int.
음. 그리고 인덱스도 하나 넘겨줘야겠죠? 자, 그러면은 for문 돌면서 자, 인덱스부터 아홉 개짜리였으니까 아홉 개로 써놓고 int sum은 영 요렇게 해서 추가 싹 더해주신 다음에 뭐 하면 돼요? 음. 반환해주면 되죠. 내가 해줄 배열 넣어주고 만약에 영, 일, 이 번째 이 번째부터 해서 싹 더해주겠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근데 정확히는 이제 여기가 아홉 개짜리 배열이면 여기도 구를 일단은 맞춰주셔야죠. 음.
네.
이거 나중에는 이제 우리가 클래스나 구조체를 이용해가지고 이 배-, 넘어간 배열의 크기도 몇인지 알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직 동적 할당이나 이런 걸 우리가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좀 뒤에 가서 그걸 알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문자열은 알 수 있죠. 어떻게?
맨 뒤에 무슨 문자가 들어가니까?
null 문자.
어, null 문자가 들어가니까. 아니면 여기 뭐 넣어주면 돼요? 인자로? 하나 더 넣어주면 되죠?
개수. 네.
어, max 배열 사이즈 하나 넣어주면 되죠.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 사용할 때 배열 사이즈 이렇게 또 넣어주면 되고. 이런 함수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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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봅시다. 요거. 요게 되나요? 요거 어때요? 이거 안 되죠?
네.
어, 왜? 배열의 이름은 저희가 뭐라 그랬어요? 해당 배열의 음, 뭐, 뭐라 그랬죠?
메모리. 메모리 주.
메모리 주소였죠.
네.
정확히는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우리가 표현을 하면 영 번째 놈의
주소.
어, 주소값이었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주소를 비교한 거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면 같은 주소를 쓰고 있는 공간이 절대 존재할 수가 없죠.
네.
음. 그럼 결국은 무- 두 개가 다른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값은 무조건 뭐가 나옵니까? 거짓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if문 안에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네.
그럼 우리가 이거를 이제 정확히 비교를 하려면 for문을 이용해서 이 글자 하나하나씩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비교를 해줘야겠죠.
예.
음,
음. 그래서 뭐 그거 비교해주는 함수 하나 만들어 봅시다. 자, int name, str character str a character str b. 자, 돌려주는데
Charge complete.
몇 번 반복해서 돌려야 될지 일단 알 수가 없죠. 그렇지 않은가요?
네.
근데 문자열은 알 수 있었죠. 어떻게?
마지막에 null 문자.
null 문자 체크해주면 되죠. 하나만 해서 if str의 i 번째가 null이면 요렇게. 그쵸? 뭐 최대 문자는 우리가 좀 넣어줘야겠죠? 뭐 한 이백오십육 정도. 자, 이백오십육. 요렇게 해서 사용을 해줘야 될 거예요. 이렇게 할 필요 없겠구나. Return i 아니면 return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나오면 이제 뭔가 오류가 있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아, 아니지. isSame 함수죠. len은 i 넣어주고 길이 나왔으면 빠져나와줍니다. 다시 한번 for문 돌면서 이제는 뭐 해주면 돼요? 두 개의 문자를
비교.
네, 비교해주면 되죠. 이것도 그냥 이백오십육 개 하면 되겠는데? 이거 필요 없었겠다. 길이 구하는 거. A랑 B랑 길이 왜 필요 없냐면 하나라도 다르면 뒤에 거 볼 것도 없이 뭔 거예요?
음, 맞아요.
다른 거죠.
다른 거예요.
어.
네.
다르면 뭐 마이너스 일. 그래서 뭐 딱 돌아 다른 게 하나도 없다? 그럼 뭐예요? 뭐 리턴 일. 다르면 영. 이렇게 요렇게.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요 isSame 함수에다가 얘를 각각 넣어주고 그걸 비교한 거를 이용해서 출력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문자열 비교하실 때. 자, 이렇게 한번 쭉 저희가 배웠던 걸 복습 겸 한번 싹 돌아본 겁니다. 음, 돌아봤고 문제 한번 또 같이 풀어봅시다.
음.